자, 마플 수능 특강에서는 우리가 그냥 가볍게 넘기는 어떤 성질? 함수의 극한의 성질. 우리가 별로 신경 안 쓰고 가볍게 넘겼지만 문제에 가면 실질적으로는 사용을 잘 못하는 극한의 성질에 대해서 나와 있다. 극한의 성질이 뭐였냐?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는지 기억나요? 마음대로 다 된다 그랬어요. 마음대로 다 된다. 마음대로 다 된다. 다가 뭔데? 다에 들어가는 거? 다 된대? 다 된다. 이 다라는 것은 상수배를 앞으로 뺄 수 있다. 합차를 쪼갤 수 있다. 곱도 쪼갤 수 있다. 나눗셈도 쪼갤 수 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거. 그런 짓들을 다 언제 할 수 있냐면 극한값이 존재할 때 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분수 쪼개는 거는 분모가 0이 안 돼야 된다. 이 조건들. 그런 조건을 조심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2번인가 뭐 3번까지 했었는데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서 쭉 다시 봅시다. 오늘 마플 수능 특강 두 파트가 있거든요. 그거 끝까지 쭉 하면 끝납니다. 자, 해보자. limit x가 a로 갈 때 fx는 무한대로 간대요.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간대. 그러면 1이래. 이거 맞아요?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면 1이다? 틀리죠? 얘를 보이려면 x분의 1이라는 함수, limit x가 x제곱으로 할까요? x제곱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1이 무한대로 가거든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4제곱분의 1은 무한대로 가거든요. 근데 둘을 나누면 어떻게 나눠도 사실 상관없을 것 같아. fg 이렇게 놔도 될 것 같고 fg 이렇게 놔도 될 것 같아. 자, 그냥 얹어보자, 둘이. x 4제곱이랑 분의 1, x제곱 분의 1 얹어서 limit x를 0으로 보내봅시다. 무슨 일이 벌어졌다? 이런 거죠, 이런 거죠. 나무야. 이거 로피탈을 쓸 수 있습니까? 왜냐면 이거를 미분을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그럼 로피탈 못 쓴다, 이런 거.
로피탈 쓰면 안 된다. 지금 영상 보는 사람 잊어버리세요. 로피탈 안 써도 됩니다. 자, 0으로 간다고 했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분자 분모에다 뭐 곱하면 되지? x의 4제곱. 번분수 해결하는 방법 선생님이 이렇게 하는 게 더 유리하다 했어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1분의 x제곱. 어디로 가죠? 0. 아니죠. 1이 아니다. 이게 반례. 아마 풀이에도 이거랑 상당히 흡사한 반례가 나와 있을 거다. 이런 얘기. 반례들은 꼭 보세요. 꼭 이렇게 꼼꼼히 보고 자기가 한번 써봐도 좋고, 왜냐면 데이터를 축적하는 거라 그랬어요. 반례들은 얼마든지 해설지 보고 하셔도 된다. 그래서 데이터를 하나씩 얻는 거다. 아, 이런 반례가 있구나. 이렇게. 2번 limit x가 a로 갈 때 fx는 b다. 그래가지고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고, 얘는 극한값이 안 존재하네요. 무한대로 가네. limit x가 a로 갈 때 gx분의 fx는 0이다. 이거 맞아요? 참이다라고 하면 그런 얘기 했었지. 저번에 너희들 얘기하는 거 들으니까 귀납법하고 연역법 이런 거 있잖아요. 얘는 연역법으로 해야 된다. 연역법으로 해야 돼. 반례를 보이는 걸로는 충분치 않다. 명제가 참인 걸 보이려면. 반례는 쉽다. 반례는 뭐예요? 대한민국 성인 남자는 모두 군대에 간다. 군대에 간다. 맞는 말? 맞는 명제예요? 그럼 반례를 보여야 되잖아. 대선 후보 2명만 되면 딱 끝나죠. <laughs> 다 군대 안 갔다 왔잖아요. limit x가 a로 갈 때 fx는 b로 간다. limit x가 a로 갈 때 gx는 무한대로 간다. 이게 참임을 어떻게 보이면 될까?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a로 갈 때 gx분의 fx, 여기서 시작을 해보자. gx분의 fx는 뭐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해도 돼요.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a로 갈 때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겠다. 둘 중에 하나. 선생님도 확신이 없는데 지금. a로 갈 때 gx 둘 중에 하나에서 시작해보자. a로 갈 때 gx분의 fx 곱하기 gx.
이거의 값이 b다. 여기는 안 되네. 밑에 걸로 가보자. limit x가 a로 갈 때 gx, limit x가 a로 갈 때 gx 분의 1 분의 1. 그럼 여기다 fx 추가, fx는 그렇지, 그렇지. 아, 아니다. 곱하기, 그럼 fx의 제곱. 불필요한 짓이었네. 그러면 그렇죠. 여기다 fx. 똑같은 식 맞나 지금? fx분의 gx. 아, 맞다, 맞다. 얘가 어디로 가느냐? 너무 당연하게 맞는 말이어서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gx, fx, fx에서 출발한다. fx가 b가 나와야 된다. 얘는 무한대로 간다. 요 정도로 설명하면 충분하려나? 보세요. 여기서 fx, limit x가 a로 갈 때 fx는 결론이 b가 나와야 돼요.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선생님이 분모에다 g 추가했고요. 분모에다 g 추가해줬으니까 이렇게 g 곱하기 됐어. 얘 어디로 가? 무한대. 얘가 0이 아니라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무한대로 가거나 아니면 마이너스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나오겠죠. 상수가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얘는 어디로 가야 된다? 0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이 정도 논리 됐고, 그 다음 거 3번 가보자. 3번. 뭐라 그랬어? 얘 값이 존재하면 각각의 값은 존재한다. 이거 맞나요? 거짓이다 라고 나와 있네. 그럼 뭘 보여야 된다고? 반례. 반례를 하나 생각해보자. Fx를 갖다가 Fx를 갖다가 양수 쪽에선 1이고 음수 쪽에선 마이너스 1인 함수라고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gx는 반대로 뭐라고 쓰면 되나요? 마이너스 1과 1, x는 0보다 클 때, x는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넣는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다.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 더하기 gx의 값이 존재하는지 판단을 하려면 우린 뭐뭐를 봐야 되죠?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보려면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은지를 봐야죠. 똑같은 애가 들어갔다고 하자. 우극한은 식을 볼 때 어디에서 봐야 되냐면 위에서 봐야 돼요. 1과 마이너스 1이 더해지는 거니까 얼마가 나와요? 0. 좌극한은요? 아래식을 봐야 된다. 얼마 나와요? 0. 그럼 좌극한과 우극한 같으니까 극한값 0이구나 이렇게 정해주면 되죠. 근데 0에서 우극한, 좌극한, 우극한, 좌극한 다르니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죠. 이런 반례가 있다. 이건 굉장히 대표적인 반례여가지고 이 정도는 하나씩 외워줘야 된다. 오케이. 예. 야, 4번. 참인 것은 증명하기가 어렵다. 자, 이거 보자. 4번. 저놈과 저놈의 극한값이 각각 존재하면 fx의 극한값도 존재한다. 맞아요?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러잖아. 그럼 그거를 타고 타고 가야 돼요. 더하거나 빼거나 상수배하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해서. 얘네 둘 극한값이 존재한대. 얘네 둘을 어떻게 어떻게 조합해서 얘를 만들 수가 있나요? 그럼 극한값 존재하는 거 맞는데. 어떻게 하면 되죠? 둘이 더한 다음에 그렇죠. 2분의 1 곱하면 되겠죠. 상수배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건 맞다 이거예요. 이거는 쉽죠. 얘 극한값 존재, 극한값 존재하니까 합치면 limit x가 a로 갈 때 2fx가 될 것이고, 그럼 얘 이렇게 앞으로 빼주면 아, 얘도 극한값이 존재하겠다. 이렇게 참이다. 됐고 5번 극한값 존재, 극한값 존재한대요. 그럼 둘을 조합해서 얘를 만들 수 있으면 되거든요. 어떻게 만들죠? 빼죠. 오른쪽 거에서 왼쪽 거 빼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맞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극한값 존재하고 극한값 존재하면 얘 극한값도 존재한다는데 얘네 둘 조합해서 얘 만들 수 있나요? 만들 수 있죠. 근데 왜 거짓일까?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것일까? 왜 거짓일까? 나누기 할 땐 뭘 조심해야 된다 했죠? 분모가 0인 거. 이렇게 나눠야 gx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0으로 가는 경우, 얘가 0으로 가는 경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될까?
0이 아니다 붙으면 참.
0이 아니다. 그렇죠. 이 가정과 결론으로 나눴을 때 가정에 얘가 0이 아니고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0이 아니고 얘와 얘의 극한값이 각각 존재하면 얘도 존재한다. 그러면 참이죠. 그거 한마디만 있으면. 자, 거짓이다. 얘 하나만 들어보자. 지금 방금 전까지 논리한 것만으로 충분해요. 문제 풀 때는. 근데 반례를 하나 생각을 해보자. 그래도 지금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시험을 보고 있는 게 아니니까. 뭐가 있을까? limit x가 1로 갈 때 이렇게 단순하게 만들어도 되려나? x-1 하고요. 그 다음에 limit x가 1로 갈 때 fx 곱하기 fx는 x-1로 정했고 gx는 이렇게 하면 되려나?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럼 이거의 값은 얼마예요? 1이죠. 됐죠? 이걸 gx라고 정하면. 그랬는데 나눴어. 이렇게 나눴어요. 나누면 뭐만 남죠? x-1분의 1만 남죠. 이렇게 나누면. 그죠? 그러니까 얼마 된다? 없다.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죠. 이렇게 된다. 거짓이다. 그래서 됐고, 또 얘기했던 거 바로 나왔어요. 그쵸? 극한값이 각각 존재하고 요 놈이 0이 아니면 요 놈이 0이 아니면 나눌 건데 요 놈이 0이 아니래요. 분모가 0이 아니라는 얘기가 들어있는 거죠. 그럼 얘도 존재한다? 참이다. 맞다. 8번 limit x가 a로 갈 때 gx와 limit x가 a로 갈 때 gx분의 fx의 값이 존재하면 fx의 값도 존재한다. 어떻게 만들 수 있죠? 얘네 값이 존재하면 얘의 값. 곱해요. 맞아요. 곱할 때는 제한사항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존재한다? 맞다. 넘어가시면 되고, 얘네 둘의 극한값이 존재하면 gx의 값도 존재한다. 거짓인데 그럼 어떻게 하면 참이 될까? 이걸 생각해보자. 얘는 어떻게 하면 얘가 나오죠? 둘이 어떤 계산을 거치면? 역수에서 곱한다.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얘를 나누기 얘 하면 되죠. 역수에서 곱한다는 게 이거 나누기 이거 하면 되는데, 그럼 얘 값이 존재하려면 얘가 극한값이 0이 아니라는 말이 있어야죠. 그죠? 그래서 거짓이다. 다음 10번 limit x가 a로 갈 때 fx-gx는 0이면 얘네 둘은 같다. 거짓이래요. 왜 거짓일까요? 왜 거짓일까 이게?
거짓이면 반례를 보여야 되잖아요. 그쵸? 아까랑 반대로 하면 되겠죠? 아까 전에 fx, gx 있었던 거 있잖아요. 반례로 선생님이 보여줬던 거. 그거 반대로 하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Fx는 어떻게 정하면 될까? 이렇게만 얘기해도 되겠다. 이렇게만 얘기해도. Fx가 아까 했던 그대로 fx가 1 마일 x는 0보다 클 때, 0보다 작을 때. 봐봐요. 완전히 똑같은 함수로 놔볼게요. 그냥. 완전히 똑같은 함수로 놓을 거예요. 얘도 gx도 이거예요. 그냥. gx도 이거예요. 그럼 우극한과 좌극한 당연히 똑같죠? 똑같은 함수끼리 뺐으니까 0이에요. 이거 같은 함수니까 여기는 0이에요. 그냥. 근데 봐봐. 각각의 극한값 존재하나요? 0에서 극한값 얘 뭐예요? 좌극한과 우극한 다르니까 존재 안 하죠. 좌극한과 우극한 같지 않으니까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얘네가 같고 다르고를 떠나서 이거를 정의할 수조차 없다는 얘기예요. 얘가 존재하지 않고 얘도 존재하지 않는데 둘이 같다는 얘기를 어떻게 합니까? 그냥 이렇게만 써도 반례가 된다. 11번 몇 번까지 있죠? 12번까지. 11, 12번까지만 보고 싶시다. 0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gx가 더 크면 얘가 더 크다. 이거 뭐라고 했죠? 선생님이 이거를? 극한을 취하면 등호가 생긴다. 극한을 취하면 등호가 생겨야 되는데 안 생겨서 거짓이다. 그런 예시는 뭐가 있었지? 물론 이거랑 조금 다르긴 했는데요. 선생님은 이런 예시를 보여줬습니다. x분의 1과 x 플러스 1분의 1. 누가 크다? 이쪽이 크다. 여기다 x를 무한대로 보내면 0으로 가고 x를 무한대로 보내면 0으로 간다. 그죠? 그러니까 극한값이 같아진다. 그래서 거짓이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것이 성립하고 이렇게 부등호가 이런 방향으로 되고 그 다음에 fx랑 hx랑 fx랑 뺐어요. 뺐더니 얘가 0으로 가면 얘 값이 존재한다. 맞는 말 같지 않아요?
저기 등호 있어야 되나?
어디요?
위에.
아니요. 등호가 없는데 극한을 취하는 순간 등호가 생기는 거죠. 이거 왜 아닐까? 직관적으로 생각해도 돼, 이거. 얘네 차이가 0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F랑 H가? 근데 F랑 H의 차이가 0이 되면서 같이 무한대로 갈 수도 있지 않나요?
F가 있고, 잘못 썼네. 여기에 F가 있고 위에 H가 있다. 근데 H가 크대요. 근데 점점 점점 둘이 같은 곳으로 간대. 점점 점점 둘이 같은 곳으로 간대요. 점점 점점 같은 곳으로 간다. 점점 점점 같은 곳으로 간다. 그런데 GX는 그 사이에 끼어 있었거든요. GX는 그 사이에 끼어 있었어요. 오! 이렇게. 얘네 둘의 차이가 점점 점점 없어진다. 근데 둘이 같이 무한대로 갈 수도 있지 않느냐 이 얘기예요. 그럼 가운데 끼어 있는 GX도 같이 무한대로 가겠죠. 그러니까 극한값이 셋이 같이 다 존재하지 않을 수가 있다. 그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쉬었다가 요거 아까 했던 것들 다 모아놓은 겁니다. 기역, 니은, 디귿으로 묶어놓은 거야. 자, 해보자. 도함수 F와 G에 대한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얘 값이 존재하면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한다. 맞는 말? 쪼갤 수 있다는 거 맞는 말? 아니죠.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해야 쪼갤 수 있죠. 그러니까 얘가 결론이 되면 안 되죠.
아, 제가 존재해야.
각각의 값이 극한값이 존재해야 얘를 쪼갤 수 있다 이거죠. 그렇죠? 이게 틀렸죠. 반례는 뭐였지? 1 마일 마일 1. 그죠? 이게 반례였고, 그 다음에 니은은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하면 fx의 극한값도 존재한다. 맞죠? 얘네 둘을 어떻게 조합하면? 더하고 2로 나누면, 그쵸? 맞는 말. 그 다음에 마지막 거는 얘가 0으로 가면 얘네 둘이 같다. 얘가 0으로 가는데 각각의 극한값이 안 존재할 수도 있죠. 이렇게 하면 둘이 똑같은 함수니까 0이 되는데 각각의 극한값은 존재하지조차 않는다. 그쵸? 그래서 틀렸다. 정답은 니은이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거. 자, 기역.
그럼 뭐 이런 것도 선생님 나와요?
그럼요. 그럼. 더 어렵게 나와요. 이건 너무 뻔한 패턴들, 그러니까 당연한 패턴들을 일단은 실어놓은 건데 이런 거 연습해가지고 더 복잡한 것도 해결할 수 있어야죠. 이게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이 수능 특강 문제가 특히 그런 거였어. 선배들이 선생님 이거 기역, 니은, 디귿만 묶어놓은 거 없어요? 라고 물어보는 그 유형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어? 선생님이 찾아볼게 라고 얘기하고 찾아보면 뭐 그동안 역대 수능에 나왔던 거 총집합이어도 한 5개? 뭐 4개? 막 이렇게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 마플 교과서에는 이렇게 조합하고 저렇게 조합해가지고 다 실어 놓은 거죠. 연습을 하라고.
자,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하면 gx의 극한값도 존재한다. 맞습니까? 네, 맞죠. 어떻게 조합하면 되죠? 얘네 둘이? 그렇죠. 빼면 되죠. 얘네 극한값이 존재하면 얘의 극한값도 존재한다. 어떻게 조합하면 되죠? 나누면 되죠. 그럼 뭐가 더 필요하죠?
0이 면 안 된다.
분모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필요하다. 그래서 틀렸다. 극한값이 모두 존재하면 gx의 극한값도 존재한다.
네.
맞아요. 왜요?
곱하면
그렇죠. 곱하면 돼요. 근데 곱하는 거에는 제한사항이 없어요. 그렇죠? 가 맞다. 기역과 디귿이 정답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기역과 디귿이니까 3번이네요. 됐고, 3번 가보자. 두 함수 fx와 gx에 대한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극한값이 각각 존재하면 얘도 존재한다. 어떻게 조합했죠? 빼요. 오른쪽 거에서 왼쪽 거 빼요. 그러면 되고, 얘네 둘의 극한값이 각각 존재하면 얘도 존재한다. 곱해요. 맞고 맞고. 그 다음에 얘 극한값이 각각 존재하면 얘도 존재한다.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이거 왼쪽 거 나누기 오른쪽 걸 해야 돼요. 그래 얘가 나오거든요. 그죠? 근데 나눌 때는 얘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기역, 니은 정답은 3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4번 극한값이 각각 존재하면 이렇게 둘이 나눈 것도 존재한다. 나눌 때는 0이 아니라는 조건이 필요하다. 얘랑 얘랑 나눈 거잖아요, 지금. 그죠? 나눌 때는 0이 아니라는 조건이 필요하다. 니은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하고 얘가 0이 아니면 얘가 0이 아니래요. 그럼 gx의 극한값이 존재한다. 얘랑 얘를 나눌 건데 이렇게 이거 나누기 이거 이렇게 나눌 건데 얘가 0이 아니라는, 그러니까 이렇게 나눌 거니까 얘가 분모죠. 분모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네요. 그러면 맞아요. 디귿 limit x가 a로 가고 fx, 그 다음에 limit x가 a로 갈 때 fx분의 gx가 값이 존재하면 얘 값이 존재한다? 맞아요. 곱하면 돼요. 그죠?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그래서 니은 디귿 4번이다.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5번 둘의 극한값이 각각 존재하면 얘 극한값이 존재한다. 아니요. 왜 아니죠?
아니요. 나는 0이면 안 돼요.
나눠야 되는데 그렇죠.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없다. gx가 더 크대요. 극한값도 gx가 더 크다.
등호가 없어요.
등호가 없어요. 극한을 취하면 등호가 생긴다. 오케이. 야, 복습하기 딱 좋게 해놨어요. 틀렸고 틀렸고. 그럼 정답은 3번이겠네. 자, 얘 극한값이 알파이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gx는 0이다.
맞나요? 맞아요. 얘가 0으로 가죠? 그럼 얘도 0으로 가야 얘가 존재한다. 그쵸? 0분의 0꼴이어야 극한값이 존재한다. 0이 아닌 다른 값으로 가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3번 됐고, 다음 보기에서 세 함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오케이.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면 0으로 간다. 맞아요? 아니에요? 그럼 반례를 하나 대야 되는데 어떤 반례가 있을까요?
X분의 1이랑
X분의 1이랑 limit x는 어디로 보내게? X분의 1이면 limit x는 무한대로 보낼 거예요?
네, A요.
A로 보내 a분의 1이 무한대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반례가 되려면 얘가 무한대로 가는 애여야 되는데, 그러면 조금 쉽게 하려면 이렇게 하면 돼요. 0으로 가는데 그럼 뿔마 0이 되잖아요. 아, 뿔마 무한대가 되잖아요. 뿔마 무한대 방지하고 플러스로만 하려면 절대값 하든지 제곱하든지 이렇게 하면 되죠. 여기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4제곱분의 1 이걸 한번 해볼까? 해볼까 되는지? 안 될 수도 있어요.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x제곱 이거랑 이걸 뺀 거잖아. 그러니까 x제곱분의 x 4제곱분의 통분 x제곱 마이너스 1이네요. 그럼 값이 0분의 0이 아닌 값이니까 어디로 가요? 몰라요. 존재하지 않는다. 어쨌든 극한값이 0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이게 얼마로 가든 그건 상관없이 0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틀렸고, 둘이 더해져 있는데 그리고 둘이 빼져 있는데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하면 얘 극한값도 존재한다. 맞아요? 네, 맞아요. 둘이 더한 다음에 2로 나눠주면 되겠다. 모든 양수 x에 대하여 이것이고 x가 a로 갈 때 함수 fx, gx의 극한값이 각각 존재할 때 이것이다. 극한을 취하면 등호가 생겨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틀렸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 gx, hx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네 둘의 차이가 0으로 간대요. 무한대로 갈 때. 그럼 가운데 낑겨 있는 놈의 값이 존재한다. 왜 아니라 그랬죠?
다 같이 이렇게 갈 수 있어.
그렇죠. 다 같이 무한대로 갈 수 있다. 다 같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정답은 2번이다. 이렇게 됐죠. 네. 그래서 단원이 끝났다. 이런 얘기.